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화쌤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 요청 영상이 아니고요. 음, 우리 선생님들에게 주는 하나의 팁을 좀 정보를 제공하고자 전, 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신학기 딱 일주일 지났지요. 일주일 지났는데 정신도 없고 어머니들 볼 때마다 아우 뭐라고 얘기하지 고민되고 하는 우리 선생님들, 이렇게 멘트해 주면서 엄마와 아이에게 행복감을 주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영상 하나 마련했습니다. 아침에 우리 어머니들을 만나서 반겨주시잖아요. 어머니들 아침에 피곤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쁘게 곱디곱게 치장하고 오시는 분들 계세요. 누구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 아이의 담임 선생님에게 좀 단정한 모습을 보이고자 하는 어머니의 노력이거든요. 그런데 그 노력을 우리 선생님이 알아준다면 엄마는 너무 고맙고 감사할 거예요. 그래서 작은 것 하나의 변화에도 좀 민감한 선생님이 되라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아침에 우리 아이, 어, 아이와 엄마가 등교하, 등원을 했어요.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우와, 어머니 이렇게 바쁜 시간에 어쩜 이렇게 매일매일 고우세요. 전 아침마다 일어나서 얼굴에 뭐 바르는 것도 힘든데 어, 우리 어머니 정말 대단하세요. 오늘 너무 예쁘세요. 이런 말. 아니면 평상시엔 좀 이렇게 평범한 옷차림으로 왔는데 그날따라 뭐 예쁜 옷을 치마를 입었거나 아니면 메이크업이 좀 정리가 되었다 그러면 어머니 오늘 어디 외출하세요? 오늘 너무 예뻐서 집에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아이 등원하고 저 카페에서 차라도 마시고 가세요. 이렇게 엄마들은 솔직히 우리 젊은 선생님들은 이해하기 어렵겠지만 엄마들은 아이들 키우면서 여자라고 하는 자기의 모습은 잠시 내려놓기 되지요. 내려놓게 되지요. 그런데 누군가가 내가 조금 변화하려고 했고 조금 달라진 걸 알아주면 그것만큼 기분 좋은 게 없어요. 그리고 집에 들어가서 어머니들은 거울을 바라보게 되죠. 괜찮나? 괜찮나? 그리고 난 이후에 그 어머니를 보세요. 예전보다 좀 더 예뻐지려고 노력하시고요. 예전보다 좀 더 단정해 보이려고 노력하신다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좋고요. 또 하나는 우리 아이의 달라진 모습을 하는 거예요. 어, 짱구 어제는 미키마우스 잠바 입더니 오늘은 어, 미니마우스 옷을 입었네 라고 하면서 달라진 아주 소소한 것도 알려주는 거예요. 오, 우리 짱구 이발했어요. 완전 멋있어졌잖아. 이렇게 잘생겨지면 어떡할 거야 라는 그런 멘트. 엄마들은 별거 아닌 거에 감동해요. 우리 선생님들도 커다란 선물보다 작은 감사의 말 하나에 감동하는 것처럼 엄마들도 아주 소소한 변화에 우리 선생님들이 알아차려주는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이의 머리 스타일이나 옷차림, 뭐 평소 입었던 옷이나 신발이 달라졌을 때 즉시 캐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모든 아이들을 다 기억할 수는 없지만 내 반에 우리 반만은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 하다못해 오늘 하루 일과 중에 이 아이가 정말 정말 잘했던 게 있어. 그거는 놓치지 말고 하원할 때 들려주시거나 아니면 하원할 때 너무 얼굴을 못 뵈서 얼-, 그 전달을 못했다면 알림장이나 혹은 아침에 뵀을 때 알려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은 그 입학 시즌이어가지고 뭐 직접 데리고 오는 부모님들도 계시고 아니면 차량으로 이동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직접 얼굴을 못 보는 경우는 음성 메시지 굉장히 좋아요. 물론 문자로 어머니 안녕하세요. 우리 짱구가 오늘 하루 이렇게 이렇게 잘 지냈어요. 라는 거 좋은데 음성 메시지로 남겨주면 그 음성 메시지 누구에게 들려줄까요? 그렇죠. 짱구에게 들려줘요. 짱구야 오늘 이렇게 잘했다면서 선생님이 이렇게 왔어. 이런 문, 이렇게 음성 메시지 보내줬어. 그러면 다음날 짱구가 하, 유치원에 등교, 등원하는 길이 굉장히 가벼워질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 열매반 담임교사, 어, 열매반 담임교사 동화쌤입니다. 어, 오늘 우리 짱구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행동을 해서 제가 어머니께 알려드려요. 오늘 점심을 먹는데 어, 반찬으로 햄이 나왔어요. 근데 옆에 친구가 햄을 다 먹어서 아쉬워하니까 세상에 우리 짱구가 자기에게 하나밖에 안 남은 햄을 친구에게 양보하는 거 있죠. 너무너무 이-, 기특하고 이뻐서 제가 궁딩팡팡 해줬어요. 어머니도 우리 이게 반짝반짝 빛나는 짱구의 마음 칭찬해주세요. 어머니 닮았나봐요. 이렇게 음성 메시지 하나 하시는 거예요. 조금은 부끄러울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아이가 좀 더 빛나고 반짝반짝 변화될 수가 있고 어머니들 마음에 아, 우리 선생님 찜콩 최고야 라는 으뜸 선생님이 될 수 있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면 모든 것에 인정받는 멋진 선생님 된답니다. 기억하시고 오늘도 해피스마일 되세요.